안녕하세요. 도성훈 인천광역시 교육감입니다. 사랑하는 수험생 여러분, 수능시험이 다가왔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시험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한 수험생 여러분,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임한다면 원하는 바를 후회 없이 이룰 것입니다. 지금까지 열정과 헌신으로 애써주신 선생님, 사랑으로 지켜봐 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인천의 이만 팔천백사십구 명의 모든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